자, 최 부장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어떤 영상이냐면 맨날 구매된 영상만 찍다가 제가 직접 매입한 모하비를 소개시켜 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모하비 하면은 국내 유일한 V6 3.0 디젤 엔진, 유일은 아닙니다. 베라크루즈가 있죠. 근데 두 개의 성격이 완전 달라요. 베라크루즈는 약간 도심형의 monocoque body, 모하비 하면은 frame on body라서 뭔가 와일드하고 또 캠핑을 막 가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차량입니다. 그냥 타보시면은 승차감은 좀 포기하더라도 튼튼하고 좀 남성적인 느낌이고요. 베라크루즈는 데일리 카로 시내 주행만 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무튼 자, 모하비로 들고 왔는데 이번 모하비의 특징이 실내가 진짜 깨끗하고 관리가 너무 잘 됐습니다. 정비사님이 어떤 말씀 하셨냐면
슬러지도 지금 많이 없고 20만 킬로인데도 좀, 네,
네. 컨디션은 뭐 극단적으로 한 6만 정도 되는 컨디션.
6만 킬로 정도 되는 차다.
시내 주행 6만 킬로. 이거 들고 가서 이 몇만 킬로 탄 거라고 물어보면 20만이라고 절대 생각 안 해요.
네. <laughs> 그렇겠죠.
이렇게 말할 정도로 짧은 주행거리는 아니지만 엔진 자체 관리가 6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랑 비슷하다. 차량 실제 19만 킬로 주행했는데, 자, 아무튼 그만 관리를 잘했고요. 이 관리 잘 된 차에 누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유 수리를 했는데 어떤 누유 수리를 했는지 영상부터 보시고 다음 이어갈게요.
자, 모하비 차는 수리를 어떤 게 되냐면요, 지금 로커 카바 가스켓을 벗겨놨습니다. 누유가 좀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고무 가스켓이 있거든요. 이게 경화되면 여기서 오일 누유가 돼요. 자, 이렇게 다 뜯어냈습니다. 가스켓을 교체하면 누유는 다 잡거든요. 근데 한 가지 고질병이 더 있어요. 가운데 오일 필터 하우징이라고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이 차는 괜찮거든요. 좀 심한 차는 여기에 오일이 고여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다 드러내서 가스켓 교체를 같이 할 겁니다. 이렇게 많은 부품들을 다 드러냈기 때문에 드러낸 김에 수리를 같이 할 거예요. 이건 예방정비죠. 자, 이렇게 해서 누유는 다 잡고요. 또 고질병도 다 잡을 거예요. 지금 카본이 많이 쌓여 있지는 않거든요. 인젝터 끝에도 보시면은 인젝터도 세척을 한번 하셨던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관리를 했지만 아쉽게도 누유가 약간 있어서 마무리 작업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거 이외에도 연료 필터도 교체를 해두셨고요. 전차주분이 돈을 꽤 많이 들어서 수리를 해뒀던 차입니다. 자, 요거 로커 카바 지금 가스켓은 교체했고요. 여기 지금 오일 필터 하우징도 어떤 걸 교체했어요?
교체를 교체했거든요.
아, 통으로 다 교체하셨어요?
예.
원래 가스켓만 교체가 아니고?
보통 가스켓만 교체하는데 이거는 그냥 통으로 교체했습니다.
네. 아, 얘는 알루미늄이고 얘는 플라스틱이네.
예. 요 부분, 예, 플라스틱.
개선된.
일단 개선품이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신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죠? 아, 그래요. 요 전체를 다 교체했고, 이게 터빈이고요.
예, 그렇죠. 예. 예.
터빈에는 지금 상태가 좀 어떤가요?
약간, 아니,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지금 굉장히 네네.
키로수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키로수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깨끗한 거예요.
청소를 한번 받았던 차네.
지금 청소하기 전입니다.
아, 이건 청소기 전이 돼 이렇게 깨끗해요?
예, 전인데 깨끗해요.
아, 전차주가
전차주가 한 번은 교체를 손을 관리를 하고 차 운행 상태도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운행이 된 것 같아요.
그죠? 아, 알겠습니다. 지금 뭐 딱히 다른 거는 누유는 다 잡았고 고질병도 미리 수리해놨고, 네, 그렇죠?
네. 이제 뭐 고질병이라면 고질병이죠.
이게 슬러지도 지금 많이 없고 20만 킬로인데도 좀, 네,
네. 컨디션은 뭐 극단적으로 한 6만 정도 되는 컨디션.
아, 6만 킬로 정도 되는 차다.
시내 주행 6만 킬로. 이거 들고 와서 이 몇만 킬로 탄 거라고 물어보면 20만이라고 절대 생각 안 해요.
네, <laughs> 그렇겠죠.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수리 영상 다 보셨고요. 이제 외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그냥 검은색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인 KV300의 사륜구동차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프로드에 가장 적합한 차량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고요. 위쪽에는 썬루프가 있고 roof rack에 가로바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캠핑을 다니시거나 아니면 가족 데일리 카로도 사용 가능한 게 실내가 19만 킬로짜리 실내가 아닙니다. 보시면은 뒤에 트렁크 커버를 제가 씌워놨는데 커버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눕혀 놓으면은 안에서 차박까지 가능합니다. 따로 평탄화 작업이 필요 없어요. 이미 다 평탄화잖아요. 그러니까 2열 시트만 눕히면 바로 캠핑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2열을 이렇게 세우면은 사람이 타더라도 공간이 굉장히 넓죠. 이게 활용도가 어떻냐면 양쪽에 카시트를 놓고 엄마가 가운데 앉아도 애 둘이를 케어할 수 있다. 카시트 두 개에 사람 한 명이 더 탈 수 있는 2열 공간이고요. 실내 전체가 베이지 톤의 블랙입니다. 투톤의 굉장히 깔끔한 실내를 가지고 있고요. 옵션은 KV300이라 말씀드렸죠. 보시면은 버튼 시동 스타트 기본으로 되어 있고, 자, 이 이외에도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나 아니면 auto light, auto wiper 이런 사소하고 기본적인 옵션이 이 차에는 싹 다 깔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우선 19만 킬로를 주행했는데 이렇게 깨끗한 차는 아마도 제가 몇 번 본 적이 없을 것 같아요. 실내 딱 타보시면 담배 냄새 안 나고 깔끔하게 관리된 진짜 관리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우선 밖으로 다시 나가보죠. 자, 이렇게 차량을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요. 뭐 외관이나 실내 이런 깨끗한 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의 진짜 장점은 아까 수리가 잘 되어 있는 차, 그리고 엔진 소리가 진짜 조용합니다. 3.0이 디젤 차라고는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엔진이 정숙합니다. 운전을 한번 해보시면은 이 차의 진짜 장점을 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정도로 활용성이 좋고 또 SUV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1,000만 원 이하로 좀 대형 SUV를 타고 싶다, 또 애가 좀 많이 커서 또는 애가 2명 이상이라서 좀 큰 차를 원하고 싶다 그러시면 베라크루즈 모하비 중에 선택을 아마 하셔야 될 겁니다. 이번 차량은 900만 원에 판매되는 차량이고 2011년에 19만 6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사고는 펜더 하나 단순 교체가 있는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큰 사고는 없었던 차량입니다. 이제 20만 킬로가 다 돼가는 차량이 부담스러운 건 맞아요. 근데 얼만큼 관리가 됐냐에 따라서 구입하시고 나서 편안하게 타시느냐, 아니면 수리만 하다가 지쳐가지고 중고차 다시 되파느냐 이건데, 이 차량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엔진 미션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요. 또 활용성이 좋기 때문에 하면서 만족감이 더 클 것 같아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앞으로 이런 차도 많이 구입해서 저희 구독자님께 안내해 드릴 거니까 자주자주 방문해 주셔서 내가 원하는 차 나오면은 바로바로 찍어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차파는최부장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 궁금한 차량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저는 여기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진짜 좋은 베라코일 모하비였습니다.